총명하고 지혜도 있지만은 자존심이 엄청 강해요. 그리고 누구한테 싫은 소리 듣는 것도 싫어하시고 남한테 싫은 소리 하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성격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만큼 2026년도는 이 협력, 남하고 어떤 관계에 있어서 내가 조금 강함, 주장을 살짝 밀어놓고 의견을 수렴했을 때 계약이라던가 직장이라던가 금전이라던가 문서의 계약이라던가 혹은 매수, 매도의 부분까지도 내가 손에 쥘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2026년도는 협력을 잘해야 한다는 거를 키워드를 갖고 계셨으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금전 재물로 따라오는 상반기, 이분들은 특히 봄 기운에 상승 기류를 많이 타게 돼 있어요. 그때는 인간관계 특히나 집중을 많이 하시고 시비나 뭐 관재나 구설이 들어오면 빨리빨리 피하시는 방법 또는 웬만하면 마찰을 일으키지 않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